음. 여러분 안녕하세요, 흑로입니다. 닌텐도 에이에스를 이번에 처음 보내는 것 같아요. 어, 보내게 된 이유는 세 가지예요. 세 가지. 이 세 가지 중에 이 두 가지는 사실 보내기가 참 애매해서 지금까지 안 보냈었어요. 사실은 사용하는데 엄청나게 크게 문제가 된다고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에 보내지 않았죠. 제가 보내려고 한 첫 번째는 이 들뜸 현상이죠. 근데 이, 이 볼륨 버튼하고 이 사이를 보면은 약간 틈이 있어요. 잘 보이시지 않으시겠지만, 그쵸? 이런 들뜸 현상이 있어요. 들뜸 현상이 있는데 이 여기 눈에 보이긴 하는데 그렇게 티가 많이 나지는 않아요. 사실 이것만으로 에이에스를 보내기에는 어, 그쪽에서 문제가 없을 것 같다고 말할 것 같아가지고 크게 뭐 불편하다는 느낌도 없었고, 만약 이런 걸로 보냈다가 그쪽에서 그냥 뭐 이런 걸로 보내냐, 어? 별 문제 안 되는 건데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두 번째 이유는 이 왼쪽 컨트롤러, 이걸로 연결하든 이걸로 연결하든 이렇게 제가 이렇게 포터블 게임을 하고 있어요. 포터블 게임을 하고 있는데 자주 일어나는 건 아니지만 어쩌다가 끊기는 현상이 있어요. 오른쪽은 잘 연결돼 있는데 왼쪽이 끊겨가지고 왼쪽 키가 안 먹히고 오른쪽으로만 이렇게 진행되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 이 부분은 정말 자주 일어나는 증상이 아니기 때문에 크게 불편하다고 생각을 안 했기 때문에 그냥 사용을 했어요. 이 첫 번째, 두 번째는 사실 제가 게임을 하는 데 있어서 크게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에이에스를 보내지 않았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요, 왼쪽 조이콘 문제예요. 이 왼쪽 조이콘, 일 인 컨텐츠 게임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이 왼쪽 컨트롤러를 많이 쓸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고장, 잔고장 같은 게 일어나는 것 같아요. 한국 닌텐도 커뮤니티 회원 글을 보다 보면은 왼쪽 조이콘 동작이 좀 문제가 있다고 해서 에이에스를 보내는 분들이 꽤 많았던 것 같아요. 이게 문제가 생기면서 에이에스를 보내야겠다는 확신이 생겼어요. 이게 보시면은 제가 지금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되냐면요. 자, 보시면은 젤다에서도 그렇고 포켓몬 게임에서도 왼쪽으로는 잘 가요. 왼쪽으로는 잘 가죠. 근데 오른쪽으로 갈 때 어, 지금 잘 되네? 보여줄 때 꼭 이래요. 이게 오른쪽으로 사용하다 보면은 오른쪽으로 달렸다 안 달렸다 인식이 이래요. 약간 그쵸? 지금 안 달려가죠? 자, 이래요. 인식이 됐다 안 됐다가, 자, 인식이 됐다 안 됐다, 지금 이렇게 달렸다. 자, 이래요. 이거는 무조건 빼도 박도 할 수 없는 이제 보내야 되는 상황인 거죠. 에이에스를 보내기로 마음을 먹었어요. 근데 에이에스 평가가 생각보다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닌텐도 스위치 에이에스 평가가 생각보다 좋은 것 같은데 저도 한번 경험해보고 싶어요. 경험해보고 싶어서 에이에스를 보내는 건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시고요.
과연 제가 아까 얘기했던 세 가지 부분이 어떻게 해결돼서 올 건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보려고 해요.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얼만큼 달라질지. 닌텐도 스위치 에이에스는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아니요, 안 어려워요. 쉬워요. 그냥 네이버에다가 닌텐도 스위치 에이에스라고 치면 배너가 바로 떠요. 거기 들어가서 접수하시면 끝입니다. 정말 쉬워요. 에이에스 접수는 무조건 우체국 택배를 통해서 하셔야 돼요. 얼만큼 달라졌는지 대난투 스매시 브라더스가 오기 전에 어떻게든 빨리 해결하고 싶어요. 에이에스 보내기 전에 이렇게 액정 필름 떼고 보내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쪽에서 떼고 보내달라고 하니까 저는 이렇게 떼서 보내는 걸로. 으, 으. 한번 이 녀석이 얼마큼 달라져서 오는지 한번 같이 확인해 볼까요? 하, 하, 드디어 왔네요. 제가 스위치 에이에스를 보낸 지 이제 거의 이 주? 이 박스 안에 아무것도 뜯질 않았어요. 이 주소 부분을 뜯으려고 이제 뜯은 부분이고요. 이 안에는 아직 확인을 안 했습니다, 여러분. 에이에스 전과 후가 얼만큼 달라졌는지 좀 많이 궁금하더라고요. 에이에스 언박싱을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아, 아 뜯기 전에 우리가 뭐 때문에 에이에스를 보냈었죠? 세 가지가 있었죠. 첫 번째는 이 왼쪽 조이콘 부분과 이 본체가 약간 게임 중에 어쩌다가 약간 끊기는 부분이 있었어요. 사실 이 부분은 크게 기대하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이거는 에이에스를 보냈다 쳐도 그분들이 바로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은 크게 기대하지 않아요. 두 번째는 본체 위쪽에 들뜸 현상이에요. 볼륨 버튼과 케이스 간의 사이가 약간 들뜸 현상이 있는데 이 부분 얼만큼 달라졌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제일 문제가 됐던 왼쪽 조이콘, 블루 조이콘 맛이 갔죠 아예. 어, 젤다나 이제 포켓몬 레츠고를 할 경우에 오른쪽으로 잘 달려가지 않거나 이런 증상이 좀 있더라고요. 어떻게 달라졌는지 자 한번 같이 볼게요. 에이에스 전과 후가 얼마나 달라졌는지. 아우, 수리 명세표가 나와 있네요. 어쩌다 끊기는 부분, 그 부분은 안 써 있네요. 네, 일단 뭐 이거는 어느 정도 예상했습니다. 두 가지는 해결됐다고 하네요. 왼쪽에 있는 조이콘 부분은 스틱 불량으로 판정됐고 결국 무상 교환으로 처리됐다고 합니다. 아예 새거로 교체된 것 같아요. 두 번째, 스위치 본체의 들뜸 현상 같은 경우 케이스 벌어짐 판정이 나와서 이 부분은 무상 점검으로 들어갔고 간단 교정으로 돼 있다고 합니다. 얼만큼 교정이 돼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보겠습니다. 버리고 닌텐도 스위치. 와, 진짜 보고 싶었다. 얼마나 하고 싶었는지. 이제 한번 어떻게 얼만큼 달라졌는지 한번 볼게요. 자, 와우, 새로 포장을 좀 해주셨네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 이렇게 돼 있고, 자, 자, 우리가 문제가 있었던 그 들뜸 영상부터 한번 볼게요. 이게 여기가 좀 들떴었거든요. 이게 아마 영상에 잘 나오지 않을 거예요. 근데 이 부분을 좀 교정을 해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거의 들뜨지 않습니다. 완벽하게 들뜨고 그런 건 아니지만은 괜찮은 것 같아요. 눈에 띄거나 그러진 않네요. 이렇게 이런 부분은 이제 교체가 아닌 어, 무상 점검 방식으로 가서 이렇게 수리를 해주신 것 같아요. 일단 이건 합격입니다. 아, 합격이고 제일 중요한 게 사실 왼쪽 조이콘이잖아요. 게임 패스.
얘는 아무 문제가 없으니까 패스할게요. 어, 얘는 아예 새 거로 교체해 주셨어요. 아예 새 거로 교체해 주셨어요. 아예 새 거로 교체해 주셨고, 야, 근데 되게 기분이 그렇다. 약간 오랜만에 새 거로 다시 받으니까, 아, 좋네요. 뭐 그 외에는 크게 뭐 오거나 뭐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좀 디테일하게 에이에스를 좀 봐주신 것 같아요. 네, 이 정도면 만족하고요. 다시 이렇게. 와우. 아, 좋아. 와우. 아, 오랜만이다. 진짜 오랜만이야. 진짜 보고 싶었다. 와우, 예. 아, 좋다. 아, 제가 얼마나 보고 싶었는데. 아, 진짜 너무 좋다, 이거. 음. 에이에스는 대체적으로 만족했고요. 여러분들 에이에스 접수하실 때요, 만약에 보냈어요. 보냈는데 아무 문제가 없다는 판정이 나오면은 그때는 검사비가 만 원이 부과가 된다는 걸 아셔야 되고요. 마찬가지로 에이에스를 보냈는데 수리 취소를 했다. 그래도 검사비가 만 원이 부과가 됩니다. 이 부분 신중하게 판단을 해서 에이에스 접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무리 인사를 드리기 전에 하나 더 말씀을 드리자면요, 한국 닌텐도 커뮤니티 글들을 확인해 보면은 이 조이콘을 교체를 받았다는 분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더라고요. 근데 저도 그게 맞다고 생각하는 게, 우리가 게임을 하게 되면은 젤다를 하든 어떤 일 인 컨텐츠 게임을 많이 하든 이쪽을 많이 사용하잖아요. 그럼 이쪽이 고장날 확률이 제일 높단 말이에요. 분명히 닌텐도 측에서도 이 부분을 잘 아실 텐데 앞으로 나올 이제 조이콘들은 왼쪽 조이콘이 좀 많이 보강돼서 나왔으면 좋겠어요. 분명히 이 부분은 많이 사용하다 보면 또 고장이 날 텐데 그쪽에서 계속 교체하는 것보다는 좀 내구성이 높은 그런 조이콘들이 나와서 이 부분이 좀 많이 해결됐으면 좋겠네요. 개인적으로 이 부분은 좀 되게 많이 아쉽습니다. 저 말고도 앞으로 다른 분들도 이 부분에 있어서 이런 오른쪽 눌림이라던가 뭐 왼쪽 눌림이라던가 이런 에이에스를 신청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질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조금 우려가 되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에이에스는 정말 이 정도면 되게 만족했다고 생각합니다. 뭐 기간까지 줄어들면 좋겠다라는 욕심은 있지만은 그거는 제 욕심인 것 같고요. 영상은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할게요. 일단 여러분들 혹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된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아, 그래도 와서 다행이다. 너무 좋아. 카페 가서 게임해야지.